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음, 오늘은 발이 알려주는 건강 적신호와 혈액순환에 좋은 스트레칭에 대해서 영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우리 몸의 제이의 심장이라 불리는 발, 발이 보내는 건강 적신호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일단 발은 우리가 서 있을 때 또는 걸을 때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아, 가장 중요한 다리 맨 아랫부분의 신체 기관입니다. 음, 발꿈치, 발등, 발가락 음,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어, 일단 발이 붓는다면 오래 걷거나 어, 장시간 비행기나 자동차에 탑승해서도 발이 붓지만 이유 없이 발이 붓는다면 혈액순환이나 림프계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발이 차갑다면 아, 수족냉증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이는 대표적으로 혈액순환에 장애가 있을 때 아, 나타난 문제이고 아, 또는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도 원인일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발이 이제 뜨겁다면요, 음, 비타민 비 결핍이나 만성 심장병, 다리와 팔에 혈액순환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서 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이 뜨겁다 그러면 비타민 D라든지 아, 이런 영양제를 좀 섭취해주면 아, 많이 예, 좋아집니다. 아, 그 다음에 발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아, 발 전체적으로 통증이 특히 나타난다면 피로골절과 아, 뼈의 미세한 균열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음, 이때는 어, 한 달에서 어, 이 개월간 과도한 스포츠 활동은 중단하는 게 좋으며, 특히 여성분들은 하이힐로 아, 통증을 호소하기도 하니까 한동안은 아, 편, 편안한 신발을 신고 아, 보행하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아, 발 뒤꿈치가 아프다면요, 어, 대표적으로 발바닥에 근막염, 근, 근막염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근막염은 뒤꿈치 뼈에 연결되어 있는 인대와 예, 인대 염증이 생기면 나타나는 질환인데요. 우리가 이제 족저근막염 이런 것도 좀 어, 의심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발바닥이 좀 아프다 그러면 아, 가까운 병원에 가서 꼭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간혹가다 이제 엄지발가락이 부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엄지발가락이 붓는 증상은 통풍의 초기 단계일 수 있습니다. 이 통풍이라고 왜 바람만 불어도 아프다고 하잖아요, 다리가. 아, 그래서 이 만약에 음, 초기 단계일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아, 무시하면 안 되고 빨리 진료를 받아봐야 됩니다. 음, 그리고 평상시 체중 조절과 절주, 그리고 과식을 피하며 통증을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 아, 지금까지 이렇게 쭉 말씀드린 내용들이 대부분 음, 혈액순환하고 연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혈액이 잘 순환이 되면은 아, 별다른 문제가 없는데, 어, 여러 가지 이제 혈관질환이라든지 이러한 이유 때문에 혈액순환이 원활치 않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좀 질병이 좀 생기는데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혈액순환은 어, 건강의 기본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좋은 스트레칭을 추가적으로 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래, 아랫배 두드리기입니다. 어, 달걀 하나를 쥐고 있는 것처럼 손바닥을 동그랗게 오므린 뒤에 아랫배를 살살 두드려 주세요. 어, 이때 손의 무게가 아닌 공기압의 자극이 갈 수 있게 두들겨 주셔야 혈액순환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허벅지 두드리기입니다. 아, 배를 두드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손을 동그랗게 모아주세요. 아, 그런 다음 다리 바깥쪽 허벅지에서부터 발목까지 천천히 두들기며 내려가 주세요. 아, 반대로 다시 올라올 때는 다리 안쪽을 따라 발목부터 허벅지까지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팔 두드리기입니다. 어, 허리를 곧게 편 다음에 음, 왼쪽 팔을 뻗어주세요. 음, 이때 몸과 팔이 수직이 되고 손바닥은 하늘을 향하게 뻗으십시오. 그런 다음 이제 오른손바닥으로 어깨부터 손까지 천천히 아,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아, 마지막에는 이제 손뼉을 짝짝 손뼉 치듯 시원하게 쳐주세요. 어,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 팔도 마찬가지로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아, 자극주기입니다. 팔을 편안하게 늘어뜨린 뒤 아, 왼쪽 손으로 목 뒤를 잡고 아, 오른쪽 손으로 왼쪽 허리를 잡아주세요. 아, 그런 다음 천천히 주물러 주시면서 자극을 주면 됩니다. 삼 회에서 오 회 반복하시고 반대쪽으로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극을 주시면 됩니다. 음. 아, 이렇게 아, 오늘은 그 우리가 혈액순환하고요. 혈액순환과 그 다음에 아, 발 붓는 것, 발이 차가운 것, 발이 뜨거운 것, 발에 통증이 느껴졌을 때 이제 혈액순환까지 한번 음, 같이 봤습니다. 음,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아, 편안한 밤 보내세요. 어, 감사합니다.